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레위기 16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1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7월 15일은 대속죄일로 지키라고 명하셨습니다. 대속죄일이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죄 사함을 받는 아주 거룩한 안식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죄 사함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설명을 해 주시는 아주 귀한 것입니다. 죄가 있으면 형벌 받는 것이 세상의 법이요, 또 양심의 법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이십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시면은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이 세상에서 죽는다는 말은 잠깐 사는 이 세상에서 이제 영원히 살 곳으로 가는 사건입니다. 그럼 영원히 살 곳으로 갈 때는 이 몸을 가지고 못 갑니다. 이 몸은 영원히 사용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그 몸이 죽은 것이지 그 몸을 입고 살았던 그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사람은 영원히 삽니다. 예, 몸이 죽은 것이죠. 예. 그러면은 그 사람이 지은 죄는 어디에 간들 그 죄는 같이 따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죄가 있으면은 죄인이 되지요. 죄인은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는 것이 법입니다. 하나님의 법에 위반되는 것은 죄거든요. 그럼 죄에 대해서는 형벌을 받는다. 그 법이에요. 그런데 그 법인데 하나님 마음대로 내가 사랑이 많으니까 그래 다 용서해 준다. 그것은 법이 아니죠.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있을 수 없죠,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다 내가 용서해 준다. 아니요. 법은 그렇게 처리되는 거 아니에요. 법적으로 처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그 법이 살아있죠. 그 법이 살아있잖아요.
예. 어느 나라의 왕이 법을 정해놓고 그 법은 그 나라의 모든 국민들에게 해당되는 법이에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왕의 아들이 그 죄를 범하였다면 왕의 아들일지라도 그 죄에 대해, 법에 대해서 형벌을 받아야 그것이 법이 사는 것이죠. 그런데 왕이 자기 아들이라고 해서 괜찮다고, 이거는 특별히 괜찮다고 그렇게 해준다면은 그거는 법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잘못이죠. 그것이 바로 불법이에요. 왕이 법을 지키지 아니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법을 정하셨잖아요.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형벌이 있다. 법이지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고 사랑이 넘쳐서 내가 다 용서해 준다. 그렇게 하신다면 그건 법이 아니죠. 그렇게 하신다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법이 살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대로 용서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법대로 용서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법대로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내가 지은 죄는 내 이름에 같이 따라 붙잖아요. 내가 이 세상에 살아도 그 죄는 같이 있고요. 내가 이 세상을 떠나서 영원한 곳으로 갈지라도 내 죄는 따라갑니다. 그러면은 영원히 살 곳으로 가면은 반드시 죄에 대해서는 심판이 있고 죄에 대해서 형벌이 있거든요. 그 하나님의 법이에요. 법. 그것이 법입니다. 이러한 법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셨나 하면은 내가 지은 죄를 다른 사람에게 옮기시는 것입니다. 그 죄를, 지은 죄를 하나님이 옮기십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빚진 것을 도저히 나는 그것을 갚을 길이 없을 때 제3자가 대신 그 빚을 받아서 갚아주어서 해결될 수 있는 법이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어디엔가 옮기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옮기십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그 죄를 옮김을 받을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왜? 그 사람도 자기 죄가 있는데, 자기 죄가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죄를 자기가 짊어지고 갚을 수 있습니까? 갚을 자격이 없잖아요. 자기도 죄가 있어서 자기도 죄 형벌을 받아야 할 사람인데 다른 사람의 죄를 내가 갚아주겠다고 할 자격이 없단 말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아무리 사랑한다 하더라도 자식의 죄를 부모가 가져갈 수 없어요. 왜? 부모도 자기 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어요. 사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으니까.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나의 죄를 옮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로. 법을 집행하시는 하나님의 권세로 나의 죄를 예수님에게로 옮깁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나의 죄를 받으시는 거죠. 그럼 예수님이 죄인이 되죠. 죄가 있는 자가 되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외치기를 뭐라고 외쳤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랬어요. 양이 대신 죽잖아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죄 없는 제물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죄인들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죄인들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짊어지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예수님에게로 옮기십니다. 법 집행하실 분이 하실 수 있죠? 그래 하면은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다, 하나님이 나의 죄를 예수님에게로 다 옮기십니다. 법적인 것입니다. 예, 다 옮기십니다. 예를 들어서 빚을 졌는데 그 사람이 그 빚을 갚을 수가 없을 때 보증인이 있잖아요. 그 보증인에게 그 빚을 다 옮길 수가 있죠. 법적으로 옮겨지잖아요. 그럼 그 사람 보증인은 거기에 대한 빚을 자기가 다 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심판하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예수님에게로 다 법적으로 옮깁니다. 법적으로. 그러면 예수님은 그 죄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니까 그 죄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는 것이, 대신 형벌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 죄값을 예수님이 죄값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십니다. 이거 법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네. 나의 죄가 그대로 용서되는 것 아닙니다. 법을 심판하시고 집행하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죄가 없으신 사람이신 예수님에게 죄를 다 옮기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 죄를 가지시고 십자가에서 하나님 앞에서 형벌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무엇입니까? 형벌을 받으십니다. 죄에 대한 형벌을 받으시는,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는 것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대신 고통받으시고, 대신 저주받으시고, 대신 멸시를 받으시고, 대신 죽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죄에 대해서 법적으로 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내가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성도들이 아셔야 돼요. 아셔야 돼요. 이 은혜를 깨달으셔야 돼요. 그저 용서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분이 좋으셔서 마음이 넓으셔서 용서해 주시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법적으로 해결이 되어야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속죄 제물로 죽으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볼 때 내 죄를 하나님이 예수님에게로 옮기셔서 법적으로 예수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고 예수님에게 그 죄를 옮겨서 예수님이 그 죄 때문에 죽음을 당하십니다. 심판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형벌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숨 거두시기 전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죠. 다 이루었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나의 죄가 법적으로 하나님께로 다 해결이 됐다 뜻입니다. 내가 다 갚았다 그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 죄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의 십자가의 형벌과 죽음을 통해서 법적으로 내가 그 죄에 대해서 자유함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제는 죄 사함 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놀랍죠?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이 길밖에 없습니다. 선행을 한다고 해서 지은 죄가 사라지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전 재산을 팔아서 자선사업 했다고 해서 지은 죄가 옮겨지는 것 아닙니다. 나의 죄가 법적으로 어떻게 용서가 되는가를 정말 잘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아셔야 여러분이 예수님의 은혜가 깊이 깨달아질 수 있고, 십자가의 은혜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죄가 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법적으로 해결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형벌 받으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깨달아져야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나 대신 죽으신 주님에게 충성하고자 하는 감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거룩한 속죄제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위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성령의 감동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이 너무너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면 안타까운 일입니다. 꼭 여러분 바르게 아셔야 됩니다. 죄 용서는 법적으로 용서해 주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사랑이 풍성해서 용서해 주시는 감정적인 용서가 아닙니다. 내 이웃이 나의 빚을 갚아주었을 때 내 평생 그 은혜를 잊을 수가 없지요. 그 사람이 갚아주지 아니하였다면 나는 엄청난 어려움에 있을 것인데, 옛날에는 어땠어요? 빚을 갚지 못하면은 그 사람은 그 집에 가서 종으로 살아야 돼요. 종으로. 자기만 아니요. 자기 가족들이 다 그 집에 종으로 살아야 됩니다. 죄의 종으로 살아야 했던 나를 이렇게 자유케 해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아들까지 되게 해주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을 정말 귀로만 듣고 아시지 마시고 가슴으로 알고 성령의 감동으로 알아서 내가 어떻게 이 은혜를 보답할까 하는 그러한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입니다. 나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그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여 주신 주님이 오늘 성령으로 나에게 오셔서 같이 계십니다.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야 되겠지요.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지요. 그런 분이 오늘 또 내 곁에 계시는 것을 여러분 잘 모시고 살아야 되겠지요. 너를 낳은 어미가 설령 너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결코 잊지 않는다고 하신 말씀 기억하시지요? 은혜를 입은 자여 은혜를 잊지 말아야지요. 은혜를 입혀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나 대신 죽으셔서 영원한 죽음에서 나를 구하여 내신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잊어서는 안 되죠. 더 하나님 잘 섬깁시다. 복받기 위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복을 받았으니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죠. 주님은 나 위해서 피 흘리셨는데 주님을 섬기느라고 땀 흘리는 것을 인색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귀한 믿음 생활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